안녕하십니까, 송TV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따뜻한 봄이 왔습니다. 봄이 오면 누구나 설레고 기분이 들뜨게 되죠. 이런 봄을 계절의 여왕이라고 할 만큼 사람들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계절인데요. 이런 봄이 오면 송국 회원분들은 마음의 변화가 다양하게 발생하게 됩니다. 우울한 경향이 있는 분들은 우울함이 더 커질 수 있고요. 들뜨는 마음이 있는 분들은 들뜨는 마음이 많이 유지되는 경향이 있어요. 이렇게 다양한 감정이 교차되면서 겪게 되는 어려움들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 송국 회원분들은 어떻게 봄맞이 감정 대응을 하고 있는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네, 그럼 저희 송국 회원분들 중에서 본인들이 겪고 있는 봄맞이 증상이 어떻게 그런 증상들을 대응하고 반응을 했는지 다양하게 제시해 주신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당사자들뿐만이 아니라 많은 비장애인들이 역시 봄이 왔을 때 많은 감정적인 높낮이를 그런 경험을 하곤 하는데요. 그렇지만 우리들은 더 특별하게 어떻게 그런 감정들을 잘 처리했는지 그에 관해서 함께 다뤄보고자 합니다.
예, 잘 대응하고 계신 분들 이야기를 좀 들어보겠습니다. 예, 컨디션이 많이 떨어져서 일상 속에서 송국 클럽하우스 활동을 유지하는데 초점을 두고 이제 동료직원과 근무하는 것도 이제 열심히 하면서 일상 관리에 이제 주력하고 있습니다. 제가 봄이 오면 좀 잠이 많이 와요, 낮에. 그런 부분이 이제 있어가지고 때로는 이제 좀 안 좋은 거지만 카페인의 힘도 빌려가면서 이제 일상 유지에 이제 초점을 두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지키는 게 이제 수면 시간을 딱 일정하게 10시면 10시, 11시면 11시 이렇게 정해가지고 아침에 이제 잠을 잘 자는 방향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예.
아, 네. 정요한 씨는 카페인을 조금씩 마시면서 자신이 조금 부닥치는 그런 문제들에 대해서 잘 대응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이렇게 업무를 감당하실 때 감정 극복을 자신만의 방법으로 이렇게 대응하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예, 맞습니다. 우리 김땡님은 규칙적으로 생활하고 약물 복용을 잘하면 큰 문제 없이 넘어가는 것 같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네, 맞아요. 규칙적으로 생활하는 것은 무엇보다도 중요하죠. 규칙적인 생활은 건강한 사람한테도 꼭 필수한 사항이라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이같이 이제 약물 복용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제 보통 그 약물 복용 안 하시는 분들도 일상 관리에서 이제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그 춘곤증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하면 제가 약을 먹기 병이 발병하기 전에도 춘곤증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럴 때 이제 좀 이제 가벼운 스트레칭이라든지 이런 걸로 이제 극복하는 방법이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아, 네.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집에서 게임도 하고 그리고 책도 읽으면서 어머니랑 대화도 나누고 그렇게 하면서 스트레스를 해소하기도 합니다.
아, 그 어머니랑 대화하면서 그 스트레스 해소할 때, 스트레스하고 해소하고 일상 관리할 때 어떤 도움이 되나요? 어머니가 어떤 말씀을 주로 해주시나요?
어머니께서 저에게 항상 말씀해 주시는 말씀이 있는데 그 말씀들 중에 제일 기억에 남는 거는 내가 우리 아들을 믿는다, 믿는다 내 아들 하면서 포옹해 주시는데 그때 정말 네, 가슴 뭉클해지고 아주 네, 마음이 많이 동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다고 한 것 같습니다.
예. 어, 아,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어머니의 정서적 지지를 바탕으로 이제 그 일상 관리를 이제 열심히 하고 계시구나. 예.
네, 서땡님은 제가 네, 들었는데 서땡님 같은 경우에는 봄에 꽃샘추위 때문에 잠이 많이 안 오는데 그럴수록 산책을 많이 하고 잠을 깨우고 컨디션을 잘 조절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 진짜 그 지금 또 이제 꽃샘추위가 저번 주까지 있었던 것 같은데, 예, 꽃샘추위 때 우리가 그 추운 때 또 조금 졸리기도 하고 막 그러더라고요.
예, 예.
예, 그때 일상 관리하는 것도 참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박땡님은 일상적으로 규칙적으로 일상생활을 하면 변화가 되는 증상에 잘 맞춰서 대응할 수 있다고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예, 우리가 그 정신질환을 좀 앓고 있으면서 규칙적인 생활에 대해서 계속 강조하는 이유가 실제로 이제 규칙적인 생활을 유지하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laughs> 이제 아침에 많이 잔다든지 이제 밤에 늦게 잔다든지 이런 게 있어가지고 약물에 의해 가지고 좀 그런 게 있어가지고 그 규칙적인 생활에 대해서는 아무리 강조해도 그 지나침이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윤땡님은 봄이 되면 힘이 들지만 직장생활을 통해서 일을 하여 증상 및 잡념들을 견뎌낸다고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윤땡님은 봄이 되면 힘이 들지만 직장생활을 통해서 일을 하면서 증상을 잡아내면서 견딘다고 합니다. 이 윤땡님은 송구에서도 대단한 분인데 이제 10년 이상 근무를 하면서 잘 유지하고 계신 분입니다.
아, 네, 많은 시간을 근무하면서 자신의 페이스를 찾아가는 것 같아요. 그러나 우리가 직장이 있다면 더 많은 긍정적인 효과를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증상을 이겨내기에도 쉬울 것 같고, 만약에 직장이 아니더라도 자신만의 취미나 일을 만들면서 조금씩 배분해 한다면 그 일과나 그런 업무들에 의해서 감정의 증상들이 더 잘 조절될 것 같습니다.
예, 그 봄은 계절의 여왕이라고 합니다. 그 우리 송국 클럽하우스 회원분들도 이제 일상 관리와 이제 그 컨디션 관리를 잘 해가지고 막 즐겁고 행복하게 열심히 사는 회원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 회원이 아니신 분들도 늘 감사하고 우리 송국에 많은 관심 가져주십시오.
네, 저도 우리 정영환 씨가 말씀한 것처럼 많은 사람들이 우리 이 정신 당사자들에게 많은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저도 어려운 부분들을 계절을 극복하는 그런 끝까지 그런 집중하는 마음으로 계속 함께하고 송국에 있는 회원들과 같이 이겨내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